함민복 시인의 시 긍정적인 밥 핵심만 쏙쏙 짚어볼게요. 이 시는요, 돈이 최고인 것 같은 세상에서 시인 한 명이 어떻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아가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아주 기발한 작품이에요. 핵심은 딱 세 가지, 생각의 전환에 있거든요. 자, 첫째, 가치의 기준을 확 바꾸는 거예요. 시인이 처음엔 시 한 편에 3만 원, 이거 너무 박한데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가만 보니까 그게 쌀이 두 마리인 거예요. 와, 이 생각을 하자마자 마음이 따뜻한 밥처럼 든든해지는 거죠. 돈이 아니라 진짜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걸로 가치를 다시 본 거예요. 둘째는 정말 소박하면서도 진실한 바람이에요. 시집 한 권 값이 3,000원인데 이걸로 국밥 한 그릇을 떠올려요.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딱 묻죠. 내 시집이 국밥 한 그릇만큼 사람들 가슴을 따뜻하게 덮여줄 수 있을까? 아, 정말 명예나 돈보다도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고 싶어 하는 마음이 확 느껴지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작은 것에서 평온함을 찾아내요. 시집 한 권이 팔릴 때마다 손에 들어오는 돈, 고작 300원. 이거 너무 박하다 싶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시인은 그게 굵은 소금이 한 되박이나 된다는 걸 깨닫는 순간 마음이 푸른 바다처럼 넓어지면서 상할 마음 하나 없네 라고 말해요. 사소한 불만이 싹 사라지는 거죠. 결국 이 시는요, 관점을 아주 살짝만 바꿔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풍요로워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멋진 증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.